오. 어, 깜짝이야. 얼굴, 얼굴로 떨어진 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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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울어? 아! 아! 누가? 누가 기분 나쁘게 웃어?
나다 이 새끼야.
웬 바퀴, 바, 바퀴벌레? 어? 얘야. 어? 아까 그 애벌레한테 가봐야겠다. 하잉. 오, 돈이다, 돈이다. 더 줘, 더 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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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뭡니까? 어? 뭐야? 슝. 슝. 오, 죽었다. 뭐야, 허접이잖아. 저리가 이 녀석아. 집으로 돌아가라. 우와! 온천인가? 이거 아까 그? <laughs> 여기서 가깝게 나는데? 여긴가? 정답. 아!
못, 못 맞췄지롱.
그만 좀 뱉어. 오. 돈이다, 돈. 아, 에너지 하나 채우고. 뿅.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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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아! 통, 통, 통. 돈이다! <laughs> 오케이, 좋아요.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그럴 줄 알았다. 요! 점프 좀 해봐. 어잉? 지금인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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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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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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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여기요, 여기 하나 더요. 오! 떨어졌어. 냄새, 냄새, 냄새. 피 한 칸. 어? 어? 야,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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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보여. 아! 에. 불쌍한 척하면서 걸어.
어? 오. 어, 뭐야? 이 더러운. 아, 죄송해요. 이상하다. 어, 잠깐만. 저 혹시 튕겨서 갈 수 있지 않을까? 어이, 날벌레. 일로 와봐라. 아, 야따, 따, 따. 징, 징, 징. 아, 에이씨. 될 것 같은데? 혹시 이거 뭐 자를 수 있나? What? 어, 씨, 뭐야. 진짜 잘리네? 둔하고 한심하다. 죽일 가치가 거의 없다. <laughs> 누구야, 누구야? 에? 아저씨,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깔라 엠엠.
감히 나와 내 먹이 사이에 끼어들다니. 먹이라고? 반대로 된 것 같은데? 뭐야?
Drosik halimo.
다가오지 마라, 유령. 사슴벌레인데요? 내가 누군지 안다고? 나도 모르는데 네가 어떻게 알아? 어, 뭐야, 싸우는 거네? 점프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건방진 자식. 복수다. 오잉? 뭐야? 아니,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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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구나. 하이. 아, 쉽네. 야, 가. 가. 가라.
바마도 주로.
응? 뭐 누가 있어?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어, 잠깐만. 이거 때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보스 보고 있었는데 때려버렸네. Nope. 아따가! 이 자식이. 그럴 리가 없지. 아따가! 어, 여기 뭐였더라? 아, 여기도 어두웠나? 아, 어둡진 않았어. 아, 아따가! 어이? 왔던 길 아닌가? 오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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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여비. 아씨, 아니잖아. <laughs>
Liankla Friden Naya.
아씨, 조용히 좀 나오라고. 어, 반가운 얼굴들이구만. 돈은 안 주지만 착한 친구들. 제못을 고쳐줄 수 있어요. 고쳐주세요. 오! 밟아도 됨? 어, 문 터졌어요. 아따가! 내 돈! <laughs> 슬쩍?
페이크다.
오! 야, 페이크를 쳐? 피 한번 채우고, 두 번 채우고. 됐어. 오. 안 되지, 안 되지. 아, 에이, 뭐야, 개밥이네.
가져와. 어, 떨어져요. 아, 뭐 또 있어? 진짜 끝이냐? 더러워서 피부터 채운다, 이 더러운 자식. 야, 걸어왔네. 아따가! 어, 의자다. 헤헤헤헤. 땅, 땅. 아, 야, 발등은 봐줘라! 아유유유유유유! 아, 살려줘요! 아, 아하! 아하! 아! 아! 의자, 의자, 의자. 잠깐만. 어, 핑! 핑! 야, 의, 야! 어. 잠깐만, 아, 조용해지면 안 되는데요? 아, 보스는 안 되는데요? 어, 다행이다. 어어. 살아서 움직인다거나. 어, 아니다. 땅 위에서 벽 또는 땅 위에 쏘는 벽에 붙어있는 동안 힘을 집중하며 버튼으로 정말 폭발해서 공격. 어허, 그렇군요. 어쭈. 아야. 아, 합니다. 아. <laughs> 아, 뭔데? 아, 중간에 뭐 멈춰? 다시 한번. 어, 잠깐만요! 어, 잠깐만. 왜, 저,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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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뭐야. 일단 쏴. 어. 오, 소름 돋아. <laughs> 우. 탁. 아, 둘은 좀 아니지 않나? 지금이다! 아, 아무래도 데모사보 셰오인가봐요. 그렇지. 기술을. 얍. 아, 뭔데? 아, 아닌가벼. 사마귀로 가자. 잠깐만. 어? 잠깐만. 뭐죠? 사마귀 싸우는 것 같은데? 도전! <laughs> 어?
넌 못 지나간다.
저기요? 아이, 째째하게. 여기 의자 있나? 의자가 나 어딨니? 아, 의자 한번 밟고 와야겠다.
넌 못 지나간다.
오, 야! 야, 이 자식 똑똑한 거 봐? <laughs> 야, 오랜 길을 왔다. 도전! 까마귀 군주들. 아, 아. 설마, 잠깐만, 떼들피. 야, 치. 이건 좀 아니지. 씨. 때려오고 뛰고, 때려오고 뛰고. 아! 내 가시만 아니었어도 너희 새끼들 끝났어. 이제 패턴 끝났어. 이제 사람 놀래키고 있어. 우, 하다다. 가자. 이정수. 바로 가뿐하게 피 회복. 셋이 같이 나올 거냐? 치사한 녀석들. 후후후. 선물은?